그러니까 뭐 검사 때나 이렇게 이제 뭐 부장검사나 이럴 때는 전혀 그런 감을 못 느꼈고요.
네.
또 그럴 만한 뭐 그런 특별한 그런 계기가 없었잖아요.
예.
그런데 검찰총장을 하면서 이 살아있는 문재인 권력과 맞서 싸울 때 법과 원칙을 지키고자 노력하고, 어, 그 소위 청와대와 민주당이 그렇게 압박과 압제를 가함에도 음.
음.
거기에 굴하지 않고 네. 상식과 정의를 회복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을 보고 거기에 많은 국민들이 위로와 위안을 받고 거기다가 또 지지, 지지를 해줬잖아요.
네. 네.
그때 보면서 아, 이건 하늘이 내리는 거다.
음.
윤석열 검찰총장을 대통령을 만들라는 하늘의 계시다.
음.
이거는 국민의 명령이라는 것을 제가 느꼈죠.
네.
왜냐하면은 저도 뭐 정치판에 들어온 지 십몇 년이 됐지만은 대통령은 하늘에 내린다 그러잖아요.
네.
아무나 되는 게 아니고 소위 말해서 뭐 정치를 이십 년, 삼십 년 하고 원내대표, 당대표 또 좋은 자리 다 차지해도 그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.
그렇죠.
국무총리도 안 돼요. 딱 국민들에게 진짜 강한 인상을 줘야 됩니다. 그게 뭐냐면은 국민을 대신해서 헌신하고 희생한다 라는 인상을 국민에게 주는 사람만 대통령이 돼요.
네.